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니라. 호세아 6장 1절 말씀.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장충만 목사입니다. 하늘비전교회 역사의 주인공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인사 올립니다. 하늘비전교회에 부임한 지 이제 한 달이 되어갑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저는 매일매일 넘치는 은혜와 간증으로 감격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의 하늘비전교회가 있기까지 음으로 양으로 교회를 세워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하늘비전교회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는 이 시점에 우리가 집중해야 할 한 가지는 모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한 교회가 세상 속에 심겨져 58년 역사를 써온 것은 오직 기도의 힘이었습니다. 어려움이 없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어려움을 이겨낸 건 기도의 능력이었습니다. 새로운 도약을 꿈꾸는 지금은 모여서 기도할 때입니다. 어떠한 문제와 갈등을 앞두었다면 모여서 기도하여야 됩니다. 새로운 꿈을 꾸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대한다면 모여서 기도하여야 합니다. 개인과 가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모여서 기도하여야 합니다. 지금은 하늘비전 모든 가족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입니다. 2024년 다니엘 새벽 기도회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모여서 기도합시다. 우리가 마음 모아 기도하는 곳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것이고 그로부터 새 일이 시작될 것입니다. 매일 새벽마다 온 성도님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어찌 눈여겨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모여서 기도합시다. 내일 새벽에 뵙겠습니다. 우리 모든 하늘비전 성도님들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